겁니다. 그러니까 중요하지만 시험에 막상 내려니까 낼 게 없잖아. 그래서 얘를 내는 거예요. 구직 신청이 더 중요합니다. 우리한테는. 하지만 시험에는 구인밖에 낼 수가 없는 겁니다. 자, 구직 신청 일 번 요것도 주어 줄 겁니다. 네모해요. 직업안정기관장, 고용노동부 장관이 아닙니다. 물론 또 그 외에 다른 것들을 나와도 안 돼요. 구직 신청도 원칙적으로 거부하면 안 되는 게 원칙이에요. 그런데 어떤 경우입니까? 한마디로 법령 위반. 법령 위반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. 거부할 수가 있다. 딱 하나죠. 이 번 직업안정기관장은 구직자의 요청. 자, 요청 동그라미 하세요. 요청. <clears throat> 요청 동그라미 하고 일 번 동그라미 일 번 일. 있거나 필요하다고 인정하여 구직자의 동의 동그라미 하고 이 번 동그라미 이 번. 그러니까 일 번과 이 번이죠. 자, 이런 경우에는 줄 그으세요. 직업상담 또는 직업적성검사를 할 수 있다. 그러니까 나 직장 구해요 했는데 적성검사를 할 수 있는 것은 구직자가 뭡니까? 요청할 때 나 좀, 나, 나, 나 저 검사 좀 받을게요 요청할 때, 또는 반대로 너 한번 내가 한번 검사해야 되겠다 싶을 때 알았습니다 하고 예 라고 동의할 때만 하는 거지 일방적으로 안 된다 그 얘기예요. 됐죠? 요청, 요청 또는 동의. 요청 또는 동의입니다. 요거. 자, 그렇게 해서 그 정도만 좀 구분해서 알아두면 좋겠습니다. 자, 나머지 사, 거기 동그란 삼 번 한번 읽어보는 걸로 할게요. 자, 이어서 쌍가로 사 번 봅니다. 사 번. 직업 소개 원칙입니다. 일, 이, 삼 묶으세요. 요거는 읽어보는 순간 다 알아. 근데 시험에 잘 뜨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는 거예요. 직업안정기관장은 구직자에게는 그 능력에 알맞은 직업 소개하고 구인자에게는 구인 조건에 적합한 구직자를 소개하도록 노력해야 한다. 맞죠? 두 번째, 직업안정기관장은 <clears throat> 가능하면 구직자가 통근할 수 있는 지역에서 직업을 소개하도록 노력해야 한다. 당연하죠? 집은 대전인데 부산 해주면 안 될 거 아니에요. 거의 힘들죠. 삼 번, 구인자와 구직자의 이익이 충돌할 경우에는 양자가 좋아, 이겁니다. 그러니까 구인자 편 안 돼요. 구직자 편 들어도 안 돼요. 양자가 좋아라는 얘기는 뭡니까? 한마디로 말하면 중립적, 중립적. 그죠? 양자가 좋아. 중립적입니다. 중립적 위치에서 노력하는 것이지요. 어느 한쪽에 편을 들면 안 됩니다. 자, 요거를 참고를 해서 그 박스 보니까 직업 소개 관련 사항 나오죠. 보시면 직업 소개 시 준수 사항인데 첫 번째, 구인자 또는 구직자 줄 겁니다. 요게 요거예요. 어느 한쪽의 이익에 치우치지 아니할 것, 요 얘기입니다. 한마디로 줄이면.
줄 거세요. 어느 한쪽의 이익에 치우치지 아니할 것. 한마디로 중립적이어야 될 것, 그 뜻이죠. 그 다음에 구직자가 취직할 직업에 쉽게 적응할 수 있도록 종사하게 될 업무의 내용, 임금, 근로시간, 기타 근로조건에 대하여 줄 겁니다. 당연한 말씀이에요. 상세히 설명할 것. 이건 당연한 말이죠. 여러분들도 살다 보면은요, 뭐 직접 들어갔던 소개로 갔던 간에 가면은 그냥 대체적으로 그냥 임금 내지는요, 몇 시 출근, 몇 시 퇴근 이것만 알고 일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. 진짜. 심지어 근로계약서도 작성하지 않는 경우도 허, 허다합니다. 특히 뭐 이런 일반 대학생들 알바생은요, 거의 뭐 구십 퍼센트, 구십구 퍼센트 이상 계약 쓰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. 본인들이 좀 의뢰 입장, 약자라고 여기니까 혹시 그런 말 하게 되면 잘리지 않을까 하는 그런 것 때문에 그래요. 근데 안 그래요. 무조건 써야 돼요. 들어갈 때 안 쓰, 안 쓰잖아요. 그러면 하루 이틀 지난 다음에 그때는 말도 못 꺼내. 그죠? 그러니까 아예 처음부터 들어갈 때는 임금이 얼마다, 그 다음에 근로시간과 휴일은, 휴가는, 심지어 야간 또는 여러 가지 연장 근무 이럴 때 등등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, 이런 걸 처음부터 들어갈 때부터 바로 써야지 쓰기 편하고, 그때부터 만약에 야 그런 거 뭐 하냐 이래버리면은 일 안 하는 게 좋아요. 맞잖아요. 뭔가 캥기는 게 있으니까 그런 거 아니에요. 그런, 그렇게 하기 위해서라도 여기 일 안 하면